일 번입니다. 황제예요. 두 촉짜리. 자, 뿌리는 이 정도고요. 뿌리는 괜찮아요. 뿌리는 좋고. 자, 두 촉의 황제 십일 센티미터에 영 점 칠, 영 점 칠오까지 나옵니다. 자, 두 촉짜리고 가격은 황제, 인기 품종이죠. 황화의 뭐 대명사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상당히 화형이 좋은 인기 품종의 황제. 자, 가격은 십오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. 십일 센티미터에 영 점 칠에서 영 점 칠오, 영 점 팔까지 나오는 그런 개체고요. 자, 이런 모습도 황제. 가격은 십오만 원 책정을 했어요. 자, 오늘 다 명품이에요. 꽃물들이고. 자, 뿌리 일 번이었습니다. 황제 두 촉. 이렇게 한 촉, 두 촉. 일 번. 옥보, 주구마 옥보입니다. 두 촉짜리예요. 자, 여기에 타는 적이 약간 있고요. 나머지는 뭐 깨끗합니다. 깨끗하면서, 자, 신화쪽에도 아주 깨끗하죠. 자, 근데 뿌리가 조금은 아쉬운 부분은 있어요. 자, 뿌리는 세 가닥입니다. 세 가닥. 자, 뿌리는 뭐 뒤에도 살짝 있는데, 뭐 요거까지 하면 뭐 네 가닥이라고 볼 수 있는데, 뭐 세 가닥으로 치고, 자, 옥보 십사에 영 점 팔까지 나옵니다. 십사 센티미터에 영 점 팔까지 나오고, 자, 가격은 뿌리 때문에 어, 십삼만 원 책정을 합니다. 십삼만 원 옥보. 죽을 개체는 아니에요. 건강합니다. 신화도 건강하고. 자, 이런 모습. 자, 옥보 십삼만 원 책정을 했어요. 자, 이 번 옥보였습니다. 황산금, 황산반화, 황산금입니다. 화형이 정말 좋죠. 자, 세 촉의 신화 하나예요. 세 촉의 신화 하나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. 자, 뿌리는 뭐 탄해 현상은 있지만 뿌리 가닥수가 상당히 많습니다. 벌브도 두 개나 있고요.
벌브 두 개 있고, 어, 아주 이 정도인데, 자, 이거 십오만 원 책정했어요. 십팔 센티미터에 영 점 칠입니다. 끝으로 삼 반이 밀려있는, 어, 그런 개체고요. 어, 세력이 좋으면은 삼반화가 아주 멋지게, 삼반이 아주 멋지게 잘 들어있죠. 보시면 삼반들이 약하게나, 어, 들어있는 그런 개체입니다. 여튼 황산금 십오만 원, 세촉의 신화 하나 십오만 원 책정을 했어요. 십팔에 영 점 칠까지 나옵니다. 최대 영 점 육에서 영 점 칠까지 나오고요. 황산금, 황산반화. 자, 꽃사진 첨부할게요. 오늘은 다 꽃사진을 첨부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십오만 원 황산금 책정했습니다. 사 번 조홍소, 어, 조홍소입니다. 자, 한쪽이고요. 뿌리가 한 가닥이에요. 그래서 육만 원 책정했는데 전진이고, 뿌리는 산하지만 이렇게 생장점이 살아있는 튼실한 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전진이고 튼튼해요. 한촉이라 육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. 십오 센티미터에 영 점 칠이에요. 십오에 영 점 칠이고 육만 원 조홍소 책정을 해, 해봅니다. 십오에 영 점 칠이에요. 조홍소. 자, 오늘 난초들은 다 정확하니까요. 안심하고 이렇게 구매하셔도 됩니다. 자, 조홍소 육만 원 책정했습니다. 종자목 하세요. 자, 십오에 영 점 칠입니다. 황금소예요. 자기 상당히 좋습니다. 상자기에 두 촉짜리 황금소. 자, 뿌리 좋고요. 이것도 십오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. 깔끔합니다. 이거는. 자, 뒷대도 깔끔하고 작은 좋아요. 입장수도 다섯 입장, 여섯 입장 이렇게 나오고요. 자, 뿌리도 나름대로 괜찮고요. 생장점은 다 살아있고, 자, 자마도 이렇게 붙어있는 그런 개체의 황금소 십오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. 이십일 센티미터에 영 점 칠 나와요. 이십일 센티미터에 영 점 칠 나오는 황금소 종자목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이렇게 세력이 좋은 것들은 빨리빨리, 어, 성장하는데, 어, 세력을 탄력을 받을 수 있는 난초죠. 여튼 십오만 원 황금소 책정해 봅니다. 오 번. 육 번입니다. 육 번 두 촉의 신화 하나. 이 품종 황제, 황제입니다. 황제, 황화. 일 번하고 같은 개체인데요. 어, 요거는 신화가 하나 더 붙어 있어요. 그래서 요거는 십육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. 뿌리를 좋고요. 자, 작도 나름대로 괜찮아요.
자, 이런 모습들 십이에 영 점 팔까지 나옵니다. 십이 센티미터에 영 점 팔까지 나오는 황제 종자목하세요. 오늘 품종들은 다 괜찮습니다. 거기에 맞춰서 가격을 책정을 했고 아마 최저 가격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. 여튼 육 번 황제 두 촉의 신 하나, 십이에 영 점 팔까지 나오는 그런 품종에 십육만 원 책정을 합니다. 자, 육 번이었습니다. 한 두 촉의 신 하나예요. 칠 번입니다. 칠 번 등대예요. 두 촉짜리 자기 좋죠. 자, 뿌리도 나름 괜찮고요. 자, 칠 번하고 팔 번은 같은 개체인데 등대. 어, 칠 번은 이십 센티미터에 영 점 칠, 영 점 칠오까지 나오고요. 십오만 원 책정을 합니다. 아주 저렴하게 책정을 한 거죠. 등대. 이 정도 자기면은 그래도 좀 더 받을 수 있는 그런 품종이에요. 여튼 뿌리는 아주 좋습니다. 생장점 다 살아있고 뿌리 깔끔하고요. 자, 등대 두 촉짜리 십오만 원 책정을 해봅니다. 이십에 영 점 칠이에요. 등대. 입니다. 팔 번 등대예요. 두 촉짜리 요것도 뿌리는 아주 좋습니다. 자, 이렇게. 자, 요거는 십육만 원 할게요. 십육만 원. 두 촉 자기 좋습니다. 깔끔하고. 자, 전진촉은 입장수가 하나, 둘, 하나, 여기 떡잎부터 시작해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입장. 여섯 입장에 깔끔한 등대입니다. 십육만 원 책정합니다. 생장점 다 살아있고요. 깔끔해요. 뿌리. 자, 두 쪽짜리 등대 십육만 원 책정해보고요. 이십일 센티미터에 영 점 팔, 영 점 구까지 나옵니다. 십육만 원 등대였어요. 송은입니다. 홍화소심 한 촉짜리예요. 뿌리는 뭐 이 정도로 괜찮고요. 자, 벌브 튼실합니다. 자, 한 촉 육만 원 책정했습니다. 십팔 센티미터에 영 점 칠까지 나와요. 십팔에 영 점 칠까지 나오고 송은 한 촉이지만은 아주 나름대로 깔끔하고 괜찮습니다. 홍화소심 십팔에 영 점 칠 나오는 송은. 자, 뿌리 좋고 육만 원 찬촉이라 육만 원 책정해 봅니다. 자, 송은이었어요. 홍화소심. 십 번입니다. 십 번 어, 옥보입니다. 두 촉짜리 십삼만 원 이것도 책정을 했어요. 자, 뿌리 뭐 이 정도로 나름대로 괜찮고요. 자, 전진촉도 아주 깔끔합니다. 뒷단이 약간 타는 적은 있어요. 어, 그러나 아주 종자가 좋은 그런 개체의 옥보 십 센티미터에 영 점 팔, 영 점 구까지 나오고요. 가격은 동일하게 십삼만 원 책정을 해왔습니다. 십삼만 원. 영 점 팔에서 영 점 구까지 나오고요. 여기 타는 적은 좀 있습니다. 그래서 십삼만 원 책정했어요. 마지막 십 번 옥보. 뿌리 음, 괜찮죠? 아니고 이거는 이렇게.
자, 이런 모습들, 음, 모습들. 자, 참마도 이제 충분하게 배양하는 데는 문제는 없습니다. 자, 마지막 십 번 옥보 주구마 십삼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 자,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라면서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